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잠이 부족한 내 아이입니다. 아, 내 아이가 잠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엄마들이 참 많더라고요. 아침에 깨울 때요. 뭐 아침에 깨워주는 엄마들 참 많죠. 어떻게 느끼세요? 참 안타깝게 느낍니다. 애가 잠이 부족한데 참 깨우면서도 참 안타깝게 느끼죠. 그리고 이제 그 데려다 줘요. 데려다 주면서 자라 그러죠. 예, 잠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또 뭐 하굣길에도 데려다 주면서 잠을 자라 그러고, 아니면은 이제 학교에서 학원으로 이동하잖아요. 네, 이때도 아, 자라고 합니다. 아, 내가 데려다 줄 테니까. 아, 또는요, 어, 잠이 부족하니 밤에 일찍 자라, 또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얘기, 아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학교에서 존다 그래요. 학교에서 아, 아, 아예 잔다 그래요. 그러면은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애가 잠이 부족해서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죠. 또 다른 한편으로는요, 아침마다 깨우기 전쟁을 하는 엄마들이 있습니다. 이제 깨웁니다. 그런데 이게 점점 점점 어떻게 되냐면은요, 깨우는데 정작 애가 일어나는 시간이 점점 점점 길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이 내가 깨우는 이 강도나 횟수나 이런 게 점점 점점 더 커지겠죠. 그래서 정말 그래서 전쟁이 되는 겁니다. 매일매일 아침마다 일어나는 전쟁이죠. 어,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게 잠이 부족해서 안타깝게 느끼면서 깨우는 엄마도 있지만은요, 처음엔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근데 나중에는요, 이게 정말 큰 스트레스가 되죠. 아침마다 애를 깨운다는 게요, 굉장히 엄마한테는 큰 스트레스가 됩니다. 자, 이게 엄마 입장이라면은 아이의 입장을 한번 볼까요? 아이가 밤이 되면은 어떻게 되죠? 이게 잠이 안 옵니다. 초롱초롱해지거든요. 그럼 아침엔 어떻게 돼요? 정말 일어나기가 힘듭니다. 이게 매일 내 아이가 겪게 되는 거거든요. 아, 물론 밤에 잠을 안 자는 게요, 엄마 입장에서는 음, 공부를 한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겠지만, 물론 그런 아이도 있긴 입니다. 있습니다. 그럴 때도 있고요. 그런데요, 잘 보세요. 공부만 하지 않습니다. 딴 것을 해요. 뭘 하냐면요, 라디오를 듣, 듣습니다. 심야에 하는 라디오 프로 들어보세요. 전부 다 청소년을 대상으로 합니다. 아, 그뿐입니까? 애를 잘 살펴보세요. 스마트폰 합니다. 계속 카톡을 하죠. 아니면 전화를 합니다. 또 인터넷 합니다. 또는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은 비디오를 보죠. 그래서 왜 그럴까요? 예, 잠이 안 와서 그렇습니다. 잠이 안 와서. 네, 밤에는 잠이 안 옵니다. 아이 입장에서는요.
아침에는 어떻습니까? 당연히 일어나기가 힘듭니다. 스스로는 절대 못 일어나죠. 네, 그래서 반드시 깨워줘야만 일어납니다. 깨워줬다고 이게 잠에서 깬 게 아닙니다. 아직 안 깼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계속 졸죠. 어, 졸다가 자다가. 그래서 아, 학교 가서도 조는 것과 자는 거는 너무나 당연하고요. 한 학교 가서 한두 시간을 지나야, 아, 그래야 이제 잠에서 진짜 깹니다. 정신이 들기 시작하죠. 그리고 반짝반짝해집니다. 이 현상이 참 의아하지 않으세요? 네. 모든 엄마들 입장에서 틀림없이 어렸을 때는요, 일찍 자야 일찍 깬다를 가르쳤잖아요. 네, 근데 왜 이게 바뀔까요? 그럼 어렸을 때는 되고 청소년 때는 그게 왜 안 될까요? 이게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일찍 자야지, 우리는 다 알죠. 일찍 자면은 뭐 예를 들면 열 시부터 한 열두 시 사이 또는 한 시 사이에 어, 성장 호르몬이 분비돼서 키도 큰다. 뭐 이렇게 해서 다 일찍 자려고 강조를 하잖아요. 근데 정작 일어나는 현상은 자기 힘들고 아침에 깨기 힘들고 이런 현상이 되죠. 이 이유가 과연 뭘까요? 이게 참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런데요, 역설적으로요, 내가 일찍 재운 게 원인입니다. 일찍 자라고 하는 게. 이게 참 신기하죠. 우리가 이건 너무나 상식 같지 않아요? 우리가 일찍, 아이를 일찍 재우려고 어떻게 해요? 뭐 책을 읽어준다든지 자장가를 불러준다든지, 이건 아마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비슷할 것 같아요. 다 이렇게 가르쳤다는 거죠. 근데 실제로 일어나는 현상 그 반대가 되고 있거든요. 일찍 자게 하려고 하는데 잠이 안 옵니다. 이게 첫째 원인이고요. 두 번째는요, 아, 늦게 자게, 늦게 일어나게 하는 게 사실은 더 진짜 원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늦게 일어나죠. 어떤 이유든요. 그러니까 늦게 일어나면 날수록 밤에 더 잠이 안 오는 거죠. 그러니까 아, 누구나요, 우리는 이제 자는 시간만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 잤다, 조는 시간까지 다 합쳐야 됩니다. 이걸 다 합치면은 누구나 사실은 다 비슷합니다. 그런데 일찍 시작해서 일찍 일어났으면 딱 좋겠잖아요. 근데 지금 일어나는 현상은 늦게 자고 늦게, 늦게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늦게 일어날수록 더 뒤로 늦춰지는 거죠. 요즘요, 일부 학교에서 그 등교 시간을 더 늦춥니다. 그런 학교들이 요새 생겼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은 자는 시간이 다시 늦춰집니다. 이게 절대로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거죠. 자, 이제 원인 아셨으니 이것을 해결해 볼까요? 기상했으면 벌떡 일어나고 딱 졸려서 누우면 바로 잠들게 하는 훈련. 이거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시작만 하면은요, 만약에 내 아이가 스스로 하겠다 그러면 보통 이 주면 됩니다. 성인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제 아이는 하겠다는 생각이 이렇게 없다고 한다면은 엄마가 주도적으로 해도 뭐 한, 한 달 정도면 됩니다.
자, 그 방법을 시작해 볼까요? 첫째는요, 기상시간 정하기입니다. 아이의 기상시간 정하기예요. 물론 내 기상시간이 아이의 기상시간보다 더 빠르면 더 좋겠죠. 내가 더 늦게 <laughs> 일어난다 그러면은 이게 참 이게 해결이 잘 안 됩니다. 자, 아이의 기상시간 정하기인데 그 기상시간은 주말, 주중, 방학이 없습니다. 휴가가 없습니다. 다 똑같아야 됩니다. 이, 이 주중 주말이 있다는 거는요, 이 사람한테, 즉 생각이 있는 사람한테만 있어요. 동물들을 보세요. 주중 주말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굉장히 인위적으로 정한 거라는 거죠. 내 몸을 보면은요, 주중 주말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일정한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건 아이나, 어, 어, 아이나 어른이나 다 똑같죠. 기상을 하고 나서요, 바로 햇빛 보기를 하면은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냥 아, 겨울철에는 이제 햇빛이 안 보이는데 그래도 해가 뜨는 쪽으로 오 분 정도만 바라봐도 효과적입니다. 햇빛을 보면은요, 내 뇌 속에 있는 그 생체 시계가 있거든요. 이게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어나기 훨씬 더 쉬워지는 거죠. 자, 기상 시간을 정했으면요, 두 번째는 아, 엄마가 또는 깨우지 않고 스스로, 아, 스스로 일어나게 하는 겁니다. 이게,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훈련인데요. 아, 점점 점점 깨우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네, 자꾸 지각을 하게 되겠죠. 네, 지각을 하는 것을 스스로 겪게 해야지 스스로 일어납니다. 그 사실은요, 얘가 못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 엄마한테 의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존을 줄여줘야 얘가, 아, 내 아이가 스스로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세 번째 방법은요, 그동안 잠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등 하격길에 재웠잖아요. 이제부터 재우지 마세요. 뭐 어떤 방법이든지요. 그래서 뭐 재우지 않는 방법? 자꾸 말을 거는 겁니다. 네, 잘한 말은 절대 하지 마시고요. 자꾸 말을 걸고 재밌는 얘기를 하고 물어보고 이렇게 해서 애를 깨우게 만드는 거지요. 네, 처음에는 조금 안타깝다는 느낌이 드셔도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럴수록 애가 낮에 점점 점점 반짝반짝해지는 거죠. 이 훈련 중에요, 엄마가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아이가 몇 시간 잤느냐, 이건 아, 묻지도 말고 알지도 말고 파악하려고 하지도 마세요. 아, 몇 시간 잤냐 하는 거는요, 뭐 어른이나 아이나 전부 다 내 몸이 알아서 합니다. 그러니까 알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보세요. 빠르면 이 주, 아, 늦어도 일 개월이면 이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벌떡 일어납니다. 그리고 누우면 바로 잡니다. 아, 자꾸 그 자는 시간 가지고 몇 시에 자야 된다 이런 거는 이제 더 이상 강조하지 마세요. 그거는 잘못된 믿음입니다. 몇 시에 잤던, 뭐, 아, 열두 시에 잤던, 한 시에 잤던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아, 숙면만 하게 되면은 잠자는 시간이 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있지 않습니까? 초기에 숙면 시에 성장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그러니까 몇 시에 자느냐가 아니라 숙면을 시작했을 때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는 거죠. 그리고 점점 점점 깨지 않고 자는 잠의 질이 높아지는 숙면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아이 입장에서 잠들기가 어려운 것, 엄마 입장에서 깨우기 어려운 것, 이게 불과 이 주 또는 일 개월 만의 훈련으로 당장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부터 시작해 보겠습니까?